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6월 말띠님들 종합운 이제 벌써 상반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6월 마지막 마무리 잘 하시고요. 상반기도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 6월의 말띠님들 또 어떤 변화와 흐름 또 행운의 컬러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말띠님들 6월에 행운의 컬러는 주황 컬러입니다. 주황 컬러를 중요한 약속, 계약건, 그리고 집의 소품, 포인트로 또 해놓으시면 행운도 불러오고요. 부정적인 탁한 흐름도 차단할 수 있는 컬러로 다양하게 적용하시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좋은 소식, 문서, 승진, 합격, 기다리고 있는 연락들, 예기치 않는 좋은 소식들이 또 가득 전해져 오신다고 합니다. 어떤 소식이 전해져 오실지 모르지만 우리 말띠님께서 지금 간절히 염원하시는 또 모든 일들이 또 잘 소식들이 전해져 오셔서 행복한 한 달 되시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태양카드입니다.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낙천적인 생각, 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6월 한 달 보내시면 좋고요. 아마 상반기에도 이렇게 밝게 지내시려고 많은 노력하셨을 겁니다. 6월에도 좋은 생각, 밝은 생각, 얼굴도 스마일 스마일 환하게 웃는 또 얼굴, 내 외적인 내적인 다 긍정의 밝은 이미지 하신다면 아마 좋은 일은 또 더 가득하시리라 보고요. 첫 번째, 지금 하고 계신 일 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약간 그동안 침체기였고 슬럼프에 빠졌다면 다시 한번 일에 대한 재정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좀 더 몰두해서 일에 집중해서 열정을 좀 쏟아 부으시라는 거죠. 잘하고 있지만 좀 더 이제 에너지를 일에 쏟아 부으신다면 추가 메시지로 뒤에 문서가 숨어 있습니다. 이달에도 좋은 소식이 오지만 또 내년에도 추가로 지금 하고 계신 일로 인해서 좋은 소식이 전해져 오실 것 같고요. 내가 지금 일이 아니다 그러면 나 자신에게 자기 개발을 위해서 나에게 또 투자하는 6월이 되시면 네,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메시지는 이성적인 냉철함, 냉정함, 일과 대인관계에 있어서 감정에 이끌려서 우유부단 흐지부지 하시는 것보다는 기면기고 아니면 아닌 이러한 예, 냉정함, 냉철함이 예, 약간 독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야 나도 좋고요. 상대방들도 좋습니다. 세 번째, 결정할 문제가 갑자기 생긴다면 그 결정은 신중하게 하시라고 합니다. 예, 쉽게 지금 당장 무언가 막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결정은 안 되죠. 예, 뒤로 좀 보류해 놓으시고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결정하시는 거가 좋고요. 생각을 정말 10번까지도 생각하시고 가능한 뒤로 좀 밀어 놓으시는 거가 좋습니다. 신중하게 결정하시라는 거는 지금 결정이 예, 그다지 나에게 별로 그렇게 이롭지 않다라는 거죠. 다음 메시지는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다. 내가 무언가를 해놓고 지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반복되어 오는 지침, 실수. 저번 달 뭐 작년에 했던 거, 아, 다시는 내가 이런 거 하지 말아야지, 다시는 이런 결정하지 말아야지 하는 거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또 마음이 약해져서 예, 감정이 또 이끌려서 그 어떤 똑같은 예, 일을 해놓고 내가 지치는 거죠. 예, 그래서 아까 냉정하고 좀 냉철하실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달에 어떤 결정하는 거 있어서 그래서 아까 신중하게 또 결정하시라고 했고요. 내가 지치는 상황을 만들지 않으려면 네, 스스로 자초한 딜레마에 빠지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하시고요. 다음 메시지는 여러 사람이 공동체 사회에 어울려서 즐겁게 재밌게 지내신다고 합니다. 이달에 같이 어울려 지내시는 분들은 나와 소통도 공감도 상호작용 간의 흐름도 좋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만 또 조용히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주위 좋은 사람들, 나를 찾아오는 사람들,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같이 만나서 예, 즐거운 시간 보내는 거 예, 굉장히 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혼란에서 벗어나다. 예, 그동안 상반기 또 저번 달까지 마음이 좀 불편했고 여러 가지로 좀 혼란스러웠던 여러 가지 문제가 계셨다면 이달에는 그러한 혼란함이 다 벗어나서 마음이 좀 편안해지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혼란할 때 모든 거가 사물이 엉키고 생각도 엉키고 부정적인 불안한 생각, 예, 그런데 이런 혼란함이 이제 완전히 벗어난다고 하니까요. 마음이 좀 더 편안해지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신의 아픔은 가둬둔 채 타인의 아픔을 치료한다. 말띠님들 이달에 나를 좀 챙기고 나를 사랑하고 상반기에 고생했다고 좀 이렇게 예, 나에게 칭찬도 해주세요. 그리고 나에게 선물도 주고요. 내 자신의 리틀 꼬맹이 말띠님들에게 많이 좀 이렇게 보살펴주고 보듬어 주시라는 거죠. 주위 사람들, 나를 배제한 주위 사람들 좀 이제 그만 챙기셔도 됩니다. 그동안 많이 챙기셨죠.
나 힘든 거, 예, 내 안에 어떤 고민, 고충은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요. 그쵸? 예, 다른 사람만 챙기느라고 내 안에 내 보살핌을 내가 돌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달에는 다른 사람 챙기시는 것보다 나 자신을 챙기고 나에게 선물도 주고, 예, 나를 좀 다독다독 해주실 필요가 있고 마음이 좀 편안할 수 있도록, 예, 나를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운과 희망이 가득 들어왔네요. 예, 이달에 우리 말띠님들 좋은 소식도 오고요. 또 운도 들어왔고 희망도 들어왔고요. 아, 그동안 무언가 막힘이 있고 무언가 진행해 나가는 거에 있어서, 예, 불편했던 분들, 예, 운과 희망이 들어옴으로 해서 잘 또 해결되어져 나가는 흐름이죠. 생각도 밝게, 예, 마음도 밝게 하신다면 어떤 전환점이 필요합니다. 항상 그날이 그날 같고 어떤 생각도 뭐 침울해 있고, 예, 이러지 마시고요. 밝고 환하게, 예, 그렇게 하신다면 이 운은, 희망은, 행운의 여신은 웃는 사람에게, 예, 거짓으로 어떤 진짜로 어떤 행운을 가득가득 가져다 주신다고 하죠. 다음은 보상받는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뭐 2, 3개월 전에 아니면 2, 3년 전에, 예, 개인에 따라 다 틀립니다. 과거에 어쨌든 무언가 해놓고 보상받지 못한 일이 있었다면 이달에 보상받는, 또 뭐 사람에게 내가 정성을 많이 들였습니다. 그런데 상대가 나의 마음을 좀 몰라줘서 내가 서운했던 부분이 있었다면 상대방이 또 고마웠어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요. 또 어떤 뭐 금전에 있어서, 예, 내가 정당하게 일을 해놓고 받지 못한 게 또 계셨다면 받을 수도 있는 거, 예, 보상은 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유산 상속을 또 받을 수도 있는 아주 기쁜 일이 또 생길 수도 있고요. 어쨌든 좋은 보상 받는, 예, 한 달 되시고요. 다음은 현실을 직시하고 현재 처해져 있는 내 상황을 잘 지켜보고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 네, 우리가 엉킨 실타래를 풀려면은 천천히 풀어야지 이걸 뭐 성질 급하게 확 풀면은, 예, 더 엉켜서 가위로 싹둑 잘라버리잖아요. <laughs> 성질 급하면. 이제 그래서 이달에 뭔가 진행되는 거, 뭔가 내 마음에 안 드는 거, 뭔가 불편한 거, 뭔가 해결되지 않는 거, 이런 거가 계시더라도 아, 그래, 시간이 좀 필요하고 시간이 지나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현실의 어떤 부정적인 생각이나 또 주어진 어떤 처해져 있는 상황들을, 예, 모면하기 위해서 막 어떻게 어떻게 전전긍긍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리대로, 예, 운명에 맡겨서 흘러가는 대로 가시면은요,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자연스럽게 정리가 됩니다. 내가 막 풀려고 해서 해결하려고 해서 이게 해결되는 게 아니고 시간이 필요합니다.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네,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시고 우리 말띠님들 이제 상반기 보내시면서 좋은 소식, 운도 들어오고 또 어떤 혼란함도 싹 사라지고요. 이제 사람들 간의 어떤 상호작용 간의 흐름도, 인간관계 흐름도 좋고요. 단지 이제 결정할 문제만 또 신중하게 잘 하시고 이성적인 냉철함, 냉정한 판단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내가 또 지치는 상황을 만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그만 챙기고 나를 좀 챙기시라고 합니다. 나를 좀 챙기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끼고요. 예. 예, 말띠님들 이제 제가 지금 12띠 다 올렸거든요. 그래서 다른 띠도 안 보신 분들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이제 6월 상반기 벌써 한 달 남았지 않습니까? 잘 마무리하시고 올 모든 분들이 정말 올해 열심히 정말 바쁘게 달려오셨을 겁니다. 네, 상반기로 해서 또 이제 하반기 아마 좋은 일들이 가득하실 거라 생각하고요. 늘 가정의 편안함, 행복함, 그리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